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그러면 우선 그 우리 국회에서 먼저 국무위원 후보자 인사청문 요청안을 변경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의사 변경부터 실시하고 나서 위원님 여러분들께서 말씀해 주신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사청문회 날짜가 오늘로 변경됨에 따라서 인사청문회에 들어가기에 앞서 인사청문회 실시 계획서 및 증인 등 출석 요구 변경의 건을 먼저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청문회는 공직 후보자의 선서와 모두 발언을 들은 다음 위원님들의 질의와 공직 후보자의 답변 그리고 공직 후보자의 마무리 발언을 듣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증인과 참고인에 대한 질의는 주 질의를 마친 후 보충 질의를 시작할 때 함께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에 들어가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국무위원 후보자 기획예산처 장관 이해운 인사청문 요청안부터 의사일정 제삼 항 국무위원 후보자 기획예산처 장관 이해운 인사청문회 증인 등 출석 요구 변경의 건까지 이상 세 건의 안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이 항 국무위원 후보자 기획예산처 장관 이해운 인사청문회 실시 계획서 변경의 건은 단말기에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인사청문회를 일월 이십삼일에 실시하는 것으로 변경하려는 것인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삼 항 국무위원 후보자 기획예산처 장관 이해운 인사청문회 증인 등 출석 요구 변경의 건은 단말기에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증인 및 참고인의 출석 요구일을 일월 이십삼일로 변경하려는 것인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국무위원 후보자 기획예산처 장관 이해운 인사청문회를 상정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 위원님들께서 의사진행 발언해 주신 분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김영진 의원님께서 피켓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여야 간사 간에 합의가 된 것으로 봐지진 않고 어, 야당 의원들께서 어, 피켓을 다 이렇게 붙여주셨는데 청문회의 본질은 음, 피켓이 아니고 의원님들의 어떻게 각자 준비해 주신 그 질의를 어떻게 국민에게 잘 알릴 수 있는 것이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문회의 회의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앞에 붙이신 음, 피켓들은 좀 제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영진 의원 됐죠? 정일호 의원님 됐죠?
네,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차규근 의원님께서 자료 제출을 요구하셨습니다. 언제까지 요구하셨죠? 오전 중으로. 자, 후보자님, 차규근 의원님께서 자료 제출 오전까지 요청하셨습니다. 원펜트하우스 관련돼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자료 제출 오전까지 되겠습니까?
최대한 하겠습니다.
최대한이 아니고 자료 제출이 있어야 뭐 한 오전까지 자료 제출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금 존재하지 않는 자료들이 많아서 지금 다 될지는.
마이크를 왜 안 주, 그 마이크 없나요?
네, 지금 관계, 관계 기관에 그리고 관련되는 곳에 저희들이 다 연락해서 최대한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료 보존 연한이 경과해서 없다는 곳들이 있어서 저희들이 최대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 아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못한다는 거죠? 아니, 지금까지 차규근 의원님께서 자료 제출 요구가 오늘 이루어진 것은 아닌데 지금까지 해도 없, 없기 때문에 자료 제출을 못한다는 것이죠?
음. 아닙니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합니까?
예.
몇 시까지 할 겁니까?
오후 개회하기 전까지로 좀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오후 두 시 전까지요. 차규근 의원님 되셨죠?
네.
다음, 음, 천하람 의원님께서 지금 비망록을 돌리셨습니다. 그래서 진위 여부를 확인해 달라고 했는데요. 지금 후보자님께서는 이 부분을 지금 이 자리에서 진위 여부를 확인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후에 들어가기 전까지? 하...
아니요. 이건 제가 작성한 것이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글 파일로 이런 걸 만들지를 않습니다. 네.
자, 여기 대해서 천하람 의원님,
예, 어,
비망록이 본인이 작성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 부분은 아마 이제 제가 본, 그, 전달해드린, 어, 비망록 파일을 보시고 우리 청문위원님들과 또 위원장님께서 판단해 주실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시 한번 후보자에게 위증의 벌을 받는다는 점 고지해 주시고, 결국 후보자께서 실제 명확한 사실을 부인한다라고 하면은 저희 입장에서도 결국 국민들의 판단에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국 후보자가 이걸 작성한 게 아니라고 하면 뭐 이건 후보자와 관련이 없는 문서라는 뜻인데, 그렇다고 하면 제가 이것을 대국민 공개를 하더라도 후보자는 전혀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것인지 위원장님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후보자께서는 본인은 한글 파일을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의 형태를 말씀하시는 거지 내용적인 측면에서 또 안 썼다는 얘기시죠, 후보자님?
내용도 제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많고요. 사실이 아닌 부분들이 많습니다.
아, 그럼 쓴 부분도 있습니까? 본인이 하신 부분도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저의 여러 가지 일정, 우리 사무실 직원들은 다 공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정들을 기반으로 누군가가 작성한 사람이 제삼자가 제가 보기에는 본인의 짐작과 여러 가지 소문을 버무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위증하시면 처벌받는다는 것도 알고 계시나요?
그럼요.
자, 그러면 천하람 됐죠? 말씀하십시오.
네, 그러면 예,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국민들의 판단을 예, 위원장님 아까 말씀드렸는데 아, 제가 제가 할게요. 예, 예. 예.
제가 보기에는 제출 요구에 관해서 이렇게 했던 예는 없는 것 같아요. 위원장님이 지시하시고 해야지 질의응답을 가지고 진행하지 말고 정상적으로 해주시죠.
자, 회의 진행은 위원장님, 저 김영진 위원님, 회의 진행은 제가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합리적으로 제 회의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 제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예, 김영진 위원님, 예, 저도 그래서
자,
위원님도 잘 지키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김영진 위원님 말씀처럼 저도 위원장님께 의사진행 발언하는 형식으로 저도 말씀드리고 있고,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그럼 최종적으로 결국 국민의 판단을 받아볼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그러면 후보자와 관련이 없는 문서라면 국민적으로 공개하더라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것인지, 국민적 판단을 받아도 문제가 없는지 최종적으로 한 번만 후보자께 확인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 잠깐 기다리세요. 이, 저기 발언권 드릴 테니까. 그리고 저는 오늘 청문회가 지금 위원님들께서 뭐 의사, 의사 진행 발언을 통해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제가 짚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뭐 회의를 잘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발, 발언권을 얻- 얻으셔서 발언하실 분들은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자, 천하람 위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까 비망록 관련돼 갖고 진위 여부를 확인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께서는 본인이 하신 게 절대 아니라고 부인하셨고, 이와 관련돼서 천하람 의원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다, 다 공개도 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후보자께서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으니까 하십시오.
네, 제가 작성하지도 않은 문건, 사실도 아닌 내용들이 대부분인 이런 문건이 공개될 때 많은 국민들은 지금 언론 보도가 지난 한 삼 주 동안에 이 비망록이 제가 작성한 것이고 진실인 것처럼 많은 국민들에게 인식이 되어 왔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넘어서 제가 작성하지도 않은 것으로 인해서 제가 그런 오해와, 어, 의혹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동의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이것을 다 공개할 때 그 작성하지도 않은 제가 받는 여러 가지 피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상당의 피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또 더 피해를 제가 작성하지도 않은 것인데 이혜훈, 이혜훈의 비망록이란 이름으로 언론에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은 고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그 이혜훈 후보께서는 비망록에 대해서는 분명히 부인하셨고 이와 관련돼서 공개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본인에게 피해가 있을 수니 거기에 대해서는 천하람 의원님이 개인적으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최